마세요. <laughs> 사람만 따라. 다시 한번 시작. 사람답게 삽시다. 여러분, 답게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목사는 목사답게, 또 대통령은 대통령답게, 국회의원은 국회의원답게, 답게 살면은 이 세상이 정말로 좋은 세상이 됩니다. 그러면 서로가 복을 받아요. 대통령이 대통령답지 못하면은 백성이 불쌍. 목사가 목사답지 못하고 술이나 먹고 담배나 피고 이리 비틀 저리 비틀 하면은 교인들이 불쌍. 그래서 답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은 집에다 두고 왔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답게 살려면 어떻게 사는가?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새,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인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한문을 좀 사자성어를 하면은 하나님 공경, 사람은 사랑. 하나님은 공경해야 되고 사람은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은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됩니까? 얼마나 행복한 가정이 됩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가 됩니까? 그래서 경인, 자인, 항경지, 이 말은 다른 사람을 공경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도 늘 그를 공경해 준다. 그 남을 멸시한 사람은 자꾸 멸시를 받아. 남을 비난한 사람은 뒤에서 자꾸 비난을 받아요.
그게 남의 말을 좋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천애인이란 말은 하늘의 하나님을 <clears throat> 경외하고 인간을 사랑하자. 이것이 사람답게 사는 기초의 길입니다. 어느 대학의 교수가 학생들에게 강의하러 나왔어요. 나와서 칠판에다가 사람 인자를 네 개를 썼어요. 그리고 교수가 들어갔어요. 학생들이 어리둥절해가지고 한참 후에 교수가 다시 나와서 사람은 무엇이냐? 이렇게 왔다가 가는 것이다. 내가 왔다가 가는 것처럼 인생은 왔다가 가는 것이 사람이다. 그러면서 사람 인자 네 가지를 풉니다. 여러분, 대학 교수 강의이기 때문에 좀 어려울지도 몰라요. 그러나 굉장히 <laughs> 쉽게 합니다. 사람 인자 네 개. 사람이면 사람이냐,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그것이 정답입니다. 다 같이 따라합시다. 사람이면 사람이냐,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우리가 답게 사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오늘 대학원 교육을 받습니다. 우리 모친들은 대학원이에요. 사람의 근본을 알아야 한다. 사람의 근본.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지 내 인생의 근본을 알 수가 있어요. 잘 들으면 오늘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를 어떻게 보느냐, 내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 내가 장로님을 어떻게 보느냐, 권사님과 우리 사모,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두 가지 시각이 있어요. 두 가지. 사람의 눈으로 사람을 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실망합니다. 저도 사람의 눈으로 나를 보면은 형편없는 놈, 아이고, 이렇게 됩니다. 어느 교회에서 목사님이 청년들을 놓고 성경 공부를 시켰어요. 성경 공부를 하면서 당신들은 누굽니까? 그렇게 물으니까 한 청년이 손을 번쩍 들더만 일어나서 하는 말이, 나는 죽일 놈이죠. 나는 죽일 놈이죠.
인간의 눈으로, 사람의 눈으로 나를 볼 때 죄만 짓는 죽일 놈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우리 성도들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 돼요. 하나님의 눈으로. 장로님, 사람의 눈으로 볼 때도 얼마나 잘생겼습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믿음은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보는 거예요. 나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형편없는 자였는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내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얼마나 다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나를 어떻게 보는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유명한 소크라테스, 그분은 말하기를 너 자신을 알라. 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자신을 알라는 것입니다. 너의 존재를 알라는 것입니다. 너의 분수를 알라는 겁니다. 너의 가치를 알라는 것입니다. 이걸 현대인들은 모르고 삽니다. 그러니까 너 자신을 알라, 존재를 알라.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서 살고 무엇 때문에 살고 너의 분수를 알라. 네 꼬라지 알아라. 지금 꼬라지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분수 모르는 사람 많지. 너의 가치를 알아라. 그 말했어요. 성경을 통해서 제가 찾아보니까 한 이십 가지 우리 가치가 있는 정체성을 가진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오늘 서론적으로 서, 근대 서양의 철학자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젊은 시절에 내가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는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이 고민에 빠져가지고, 이 사색에 빠져가지고 하루 종일 공원 벤치에 앉아서 고민 고민하고 해가 넘어간지도 모르고 고민하고 있었어요. 해가 넘어가고 밤이 됐는데 공원지기가 한 사람 벤치에 앉아가지고 그렇게 있으니까 물었어. 당신은 누굽니까? 그때야 데카르트는 벌떡 일어나가지고 글쎄 내가 누군지를 몰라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누굽니까? 오늘 배우기를 원합니다. 사람으로 태어나서 나를 모른다. 이것은 나를 창조하신 이를 기만하는 행위예요.
어리석은 일이에요. 나를 모르면. 나를 알아야 됩니다. 인생의 행복과 성공이란 무엇이냐? 진정한 행복과 성공은 세상 사람들은 돈이지. 돈만 있으면 되지. 명예지. 권력이지. 진짜 진정한 행복과 성공이 돈과 명예와 권력입니까? 그러면 이걸 세 가지를 다 가진 분들이 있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통령입니다. 대통령 되면 돈도 갖고 명예도 갖고 권력도 갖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오 년 재임 기간에 행복할까요? 날마다 걱정입니다. 비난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고민입니다. 얼마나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까? 그리고 오 년을 지나도 그 다음에는 어디 갑니까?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대부분 감옥으로 갑니다. 감옥으로. 이게 무슨 성공입니까? 이게 무슨 행복입니까? 인생의 진정한 행복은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이유, 왜 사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저도 몰랐어요. 어릴 때는. 몰랐어요. 그래서 결론은 불행했어요. 불쌍했어요. 나를 몰랐어요. 철학자들이나 종교인들의 관심은 본질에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는가? 나는 왜 사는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이거 본질, 인간의 본질. 십 년 동안을 장자불화로 고행을 하는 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장자불화란 말은 드러누워서 잠을 자지 않고 앉아서 고행하며 잠을 자요. 몇 년? 십 년. 그런데 그 스님이 죽으면서 한마디 했습니다. 마지막 죽으면서 남긴 말이 나는 죄덩어리다. 내가 갈 곳은 지옥뿐이다. 이게 십 년 동안 장자불화한 어느 스님의 마지막 고백을 하고 죽었습니다. 나를 만났으면 해결될 텐데. 맞아요, 진짜. 제가 스님 한 분을 장로님하고 가서, 그거 어딥니까? 저기 거창 가가지고 스님을 찾아갔어요. 여성인데, 여성, 여자가 스님 되기 어렵다. 그래서 그 스님을 만났어요, 장로님.
만나서, 저는 그 당시 신학교에 교수고 신학교에 내가 책임자였어요. 그래서 제가 한 시간 동안 가까이 스님과 대화하면서 이제 교회로 돌아왔으니까 전도대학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을 전도하세요. 그래서 그 여성을 신학교로 데려와서 입학시켰어요. 그분이 도석 스님이에요. 그분이 이 자수를 잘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자수해서 청와대에다가 출품을 한 분이, 그 정도로 잘한 분이에요. 그분을 제가 모셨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사람도 나를 만났으면 달라질 텐데, 내가 누구인가 나의 정체성을 모릅니다. 나 자신을 아는가 모릅니다. 내 자신을 모릅니다. 교회 오면 이걸 확실하게 가르쳐줍니다. 저도 내가 누구인지를 모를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날에 나는 불쌍하게 살았고 불행하게 살았어요. 환경 때문에. 저희 아버지는 제가 여섯 살에 돌아가셨어요. 저희 어머니는 삼 년 뒤에 아홉 살에 돌아가셨어요. 세 살 많은, 많은 형님하고 저하고 두 사람을 남겨놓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을 지나면서 나는 감사가 없었어. 무슨 감사가 있겠어? 나는 불평뿐이었어요. 나는 불만뿐이었어요. 왜 엄마는 나를 두고, 왜 아빠는 나를 두고, 그렇게 불만했어요. 그저 그냥 살았어요. 헛된 세상의 꿈으로 하루하루를 살았어요. 나는 가짜 신분으로 인생을 살았습니다. 탓하면서 엄마를 탓하고 아빠를 탓하고 부모 없음을 탓하고 환경, 가난한 환경을 탓하면서 가짜 신분으로 인생을 살아서 마치 미운 오리 새끼처럼 백조 알을 오리 알하고 함께 부화시켰어. 백조 한 마리가 태어났어. 그런데 오리들이 보니까 백조는 키가 껑충하고 털이 있고 이렇게 생겼는데 자기들하고 다르니까 오리들이 흉을 보면서 저는 왜 저렇게 생겼어? 하면서 비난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엄마, 자는 왜 저렇게 저 모양으로 생겼어? 그러니까 오리 엄마가 글쎄다.
나도 모르겠다. 왜 저런 종류가 나왔는지 나도 모르겠다. 그래서 병아리들, 오리 새끼들에게 미움을 받았어. 그래서 미운 오리 새끼. 근데 백조의 사실은 백조예요. 미움받고 쫓, 쫓김을 당하고 왕따 당해서 하루는 밖에 있는데 하얀 백조 한 마리가 하늘을 나르면서 호수가에 쫙 앉아서 보니까 너무 우아하고 아름답고 멋지거든. 이야, 나도 저렇게 하늘 날고 저랬으면 좋겠다. 지도 크면 되거든요. 백조니까. 자기를 모르니까 원망하고 비난하고 그 상처를 다 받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그런 내가 불행이 끝나고 행복이 시작된 것은 누구를? 예수님을 만나니 불행 끝 행복 시작, 내 인생이 시작됐어요. 생기기도 괜찮게 생겼잖아요. 그치? 지금은 좀 살이 빠졌지. <laughs> 큰아들 대구에서 목회하고 있고, 작은아들 성남에서 목회하고 있고, 두 사모 교회 생활 잘합니다. 여기는 두 부부, 지금 손주가 다섯. 행복합니다. 얼마나 행복하지. 하나님을 만나야지 결론은 나를 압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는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 말씀과 기도로. 지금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이에요. 저는 오산리 금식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오산리 금식 기도는 저 전방에 최고로 추운 지역, 삼팔선 좀 가까이. 그래서 일주일 동안의 금식은 굶어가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물만 먹고 아무것도 일주일 동안 안 먹으니 배가 얼마나 고픕니까? 그런데 금식은 하늘문을 여는 기도입니다. 하늘문이 열립니다. 금식 기도는 흉악한 결박을 푸는 기도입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결박은 인간의 힘으로 못 푸는데 금식 기도하면 풀려지는 것입니다. 금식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만나.
저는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어느 추운 겨울날에 금식 기도를 오산리 기도원에서 하는데 그 당시 영하 십팔 도입니다. 얼마나 추운지. 경험이 없으니까 목포자락 하나 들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했어요. 돈도 없으니까 그 당시에는 굶으면서 기도한 것이 내 체질이다. 굶어보니까 삼 일 굶으니까 아이고 얼마나 배가 고픈지. 잠이 안 와요. 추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마지막 날 이제 금요일 되면은 마치고 다 내려갑니다. 금요일 새벽 기도 다섯 시에 드리는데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많은 사람이 있는데 저를 찾아오셨어요. 종아, 내가 너를 이 길로 가기 위해서, 이 길이란 말은 목사의, 목사의 길입니다. 이 길로 가기 위해서 내가 그동안에 고난을 주었다. 아하, 내가 그렇게 고난받고 실패한 이유가 목사의 길로 가기 위해서 나를 그렇게 하셨구나. 하나님을 만나니 해결 안 될 것이 없어요. 하나님 만나니 배고픈 것도 잃어버리고 눈물 콧물을 얼마나 쏟았는지 마룻바닥에 흥거라고 땅을 치면서 하나님, 저는 그것도 모르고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을 줍니까? 그렇게 원망하고 살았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었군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환희, 기쁨 너무 기뻐서 일주일 동안 굶고 기도한 사람이 뭐가 그렇게 좋겠어요. 막 춤을 췄어. 너무 좋았어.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은 감사해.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이 다 해결해 놨어요. 신학할 수 있도록 다 하나님이 준비해 놨어요. 하나님의 일찍이 예레미야에게 약속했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더 쉬운 성경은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아멘. 우리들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찾으면 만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